와, 진짜 맛있네.
짜잔, 히나코모찌?
초콜릿 안에 떡이 들은 거예요.
인절미 맛, 딸기 맛, 초코 맛. 돈키호테를 샅샅이 뒤지면서 사왔거든요.
영접해봅시다. 약간 미니쉘 같이 생겼어. 미니쉘? 어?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
속에 이렇게 보면 쫀득쫀득한 모찌가 들어있어요.
근데 먹어보면 엄청 쫀득쫀득한데 그 왜 우리 옛날에 일본에서 되게 유행하던 콩가루 과자 있잖아요. 그거.
딸기는 무조건 더 맛있을 게 분명히 지금 벌써 냄새부터 좋아.
귀엽죠?
<laughs> 너무 상큼하고 너무 맛있어.
그냥 한 입에 막 털어넣고 싶은 맛인데?
초콜릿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사주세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식감까지 너무 맛있어. 상큼해.
기대한다. 아, 이거 무조건 맛있어.
음, 완전 고급 진한 다크 초콜릿 맛이야.
와, 진짜 맛있네.
일본 여행 가시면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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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오세요.